눈썹이 처졌어요. 눈썹이 처져 내려와서 시야가 가려지고 눈꼬리가 점점 점점 처져 내려와서 눈이 세목골 눈이 돼요. 그리고 점점점 가려지면은 눈썹을 들어요. 그것 갖고도 잘 안 보이니까 이제 턱을 이렇게 들고 상대를 보는 버릇이 생겨요. 그렇게 된 것은 결국에는 눈꺼풀이 처진 것도 있지만 대개의 경우는 이마가 처져 내려온 겁니다. 그런 경우에 피부 처진 거를 잘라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눈썹을 드는 버릇은 없어져도 대신에 눈썹은 밑으로 쭉 처져 내려와서 눈 가운데 가로주름, 눈꼬리 주름은 더 늘어납니다. 그리고 눈썹이 쌍꺼풀 위에 바로 붙어버리니까 굉장히 사람이 강팍해 보여요. 그래서 시야는 잘 보이고 또 쌍꺼풀도 얇은 피부를 다 잘라버리고 두꺼운 피부 갖고 말아서 만든 거잖아요. 그 쌍꺼풀 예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 중년 이상 되신 분들이 쌍꺼풀 한다고 피부 잘라내는 거, 그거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쌍꺼풀은 젊었을 때 하는 거고, 나이 드신 분들이 눈썹이 처져가지고 이마가 처져서 그런 경우는 이마 쪽에서 잡아당기든지 눈썹 쪽을 들어 올려서, 원래 눈썹이 처져서 생긴 현상이니까 눈썹을 들어 올려서 피부를 걷어내면 쌍꺼풀이 드러납니다. 자연스럽게 내가 가지고 있던 쌍꺼풀이 나타나요. 그렇게 수술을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상안검 성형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눈썹 거상 수술을 하셔라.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것 중에 하나라 싶어서 말씀드리려고 갖고 왔어요.